되었던 그 마지막 만찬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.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하셨습니다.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기 위해서 온 것이라 그렇게 말씀했죠. 이렇게 간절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본향을 알게 해주려고 하시는데 왜 우리 인생은 이렇게 모질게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생명까지 내어주셨는데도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고 왜 그렇게 고집을 부리면서 사는지 모르겠어요. 너무너무 어리석은 인생입니다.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.